<clears throat> Hi everyone. 어, 엄, 어, 미친. Wow, crazy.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랜, 오랜만이에요. 네. 어, 화장 안 좋았네. 어떻게 알았어? 나 화장 안 좋아. 어떻게 알았어? 티 많이 나나? 나 쌩얼이랑? 화장이랑? 어, 네, 오랜만이에요. Long time no see. Hi. 근무 중에 몰래 보고 있는 사람 들키지 마. 오랜만이에요, 은광이 형. 어, 반가워요, 동생. 아, 화장한 게 좀 더 뽀샤시하구나. 어허. Blue looks good on you. Yeah, because blue is melody. Yeah. 네, 여러분들 근황 어때요? 뭐하고 지내고 있어요? 아니, 사실 오늘 그 버블이 이제 종료가 돼가지고, 근데 내가 끓인 살을 아, 오늘 그 낮에 밥 먹고 바로 이제 스케줄을 가야 돼가지고 막 준비하느라 무조건 내가 인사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차! 인사하려고 핸드폰, 휴대폰을 봤는데 어? 아, 아차 하고 휴대폰을 봤는데 세 시 이 분인 거야. 그래가지고 음, 어, 우는 건 안 나오나? 음, 아, 아. 우, 우는 건 안 나오네. 아, 우는 건 안 나오네. 음. 네. 자, 아무튼 세 시 이 분인 거야. 그래가지고 인사를 못했습니다. 청국장 마무리로, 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살 엄청 빠졌다고? 아, 사실 그게 고민이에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이제 갈비뼈가 완치되고, 어, 정신없는 거 좀 마무리되고 운동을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 진짜 완전 다시 내가 반, 거의 반년을 쉬었더라고. 그래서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 뭐야. 그래서 팔굽혀펴기부터 다시 시작했거든요. 저번 주에. 와, 근데 아직도 아파. 이게 보통 알배면 한 삼, 사일이면 풀려요. 이제 잘 먹고 단백질 잘 섭취해주고 하면. 근데 지금 일주일 넘었는데 어제까지도 아팠어. 그래서 와, 이게 와, 그래서 팔굽, 그 다음에 턱걸이부터 다시 시작했거든요. 기초 체력부터 좀 다시 만들고 좀 본격적으로 하려고. 아무튼 그럼 지금 다시 어, 발돋움할 준비 중입니다. 네, 이제 bulk up을. 음. 근데 나 진짜 한창 bulk up 했었을 때 사진 보니까 와, 진짜 다르더라 지금이랑. 그 뭐가 나요? 여러분들? 솔직히. 아니 내가 그게 그때가 더 건강했던 것 같아. 지금은 뭔가 <laughs> 야위고 힘도 없고 막. 여러분들은 뭐가 나요? 제가 조금 그래도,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마르면 이 광대뼈가 더 도드라지게 보이고 야여 보여요. 그래서 화면에 뭔가 안 이뻐 보인다고 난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사실 내가 억지로 좀 이제 살을 찌운 거거든요. 좀 벌크업을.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이 육십일 킬로그램. 그때가 육십육, 칠 킬로그램 나갔었어요. 육십육, 칠 킬로그램. 근데 그때 당시 사진 보니까 확실히 지금랑 달라. 뭔가 더 건강해 보여. 아, 지금은 뭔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야여 보이지? 여러분 뭐가 나요? 네, 지금은 육십일. 그러니까 나는 운동을 안 하면 육십일이야. 왜 운동을 안 하면 식단도 안 하거든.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식단은 샐러드가 아니야. 내가 말하는 식단은 단백질 막 잘 보충해주고 배고픔을 느끼지 않도록 계속 삼시세끼 잘 챙겨 먹어주고 그건데, 이걸 신경을 안 쓰잖아? 본연의 자연인 나로 돌아오잖아? 그러면 식욕도 사실 내가 많이 있는 편이 아니에요. 배고파도 막 귀찮아서 안 먹어. 마른 사람들 특징이야. 그러면 그냥 내 패턴, 아무 노력도 안 한 내 패턴대로 하잖아? 그럼 육십일로 그냥 고정이 돼. 어. 그래서 좀 신기한 것 같아. 그래서 나 오히려 노력을 해서 육십육 정도를 계속 유지를 하는 건데, 아, 뭐가 이뻐 보이는지 여러분들 궁금합니다. 뭐가 예뻐요? 둘 다 괜찮다고? 그냥 건강한 게 제일 좋아? 오, 좋은데? 다치지 않는 운동. 어, 헬스는 그렇게 제가 막 다치게는 안 해가지고 V 해주세요.
어, 풍선이네. 귀엽다. 오케이. 어. 오케이, 건강만 하라고. 그러면 내가 볼 때 지금은 오히려 건강 안 한 것 같아. 막, 그러니까 안 먹, 그러니까 이, 안 먹는 시간도 길고 뭔가 삼시세끼를 이제 귀찮아서 <laughs> 내가 안 챙겨 먹고 하니까 오히려 마르고 에너지가 없는 것 같아. 어, 그러면 내가 적당히 건강하게 운동을 그러면 해서 한 육십, 일단 삼, 사 정도까지 딱 유지를 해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중간으로 갈게요. 육십일과 육십칠 사이. 그럼 육십사. 오케이, 육십사. 그리고 여러분도, 어, 네. 아무튼 저는 지금 이제 스케줄 끝나고 머리 한번 다듬고 내가 머리를 길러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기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어, 계속 길렀어요. 그냥 무, 그냥 안, 뭐야. 계속 길렀어. 그냥 안 다듬고. 그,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내가 찍은 사진, 기자회견 사진인가? 아마 우리 빌드업 엠넷 그거 보니까 아, 너무 덥수룩한 거야. 그래서 일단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오늘 이제 스케줄 가는 김에 일찍 가가지고 잘랐습니다. 네, 좀 다듬고 이쁘게 다듬었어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근데 <laughs> 내가 머리 기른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아 물론 많은 의견들이 있었지만 못, 못 참을걸? 은광이 못 참을걸? 그러다 이제 못 참고 자를걸? 이랬잖아요. 오늘 내가 샵에서 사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하, 쌤 그냥 자를까요? 하, 쌤 그냥 자를까요? 했는데 <laughs> 갑자기 쌤이 하, 아니야 길러. 왜냐면 내가 근 한 두 달 동안 샵에 갈 때마다 나 머리 기를 거라고 그랬더니 이제 오히려 말렸거든요. 안 된다고. <laughs> 아니라고. 어, 막 말렸는데, 왜냐면 내가 진짜 막 장발하고 싶다고 막 계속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막 말리셨는데 갑자기 내가 또 자른다고 하니까 <laughs> 오히려 지금 또 갑자기 어? 어? 아니야. 네, 그래서 일단은 이쁘게 다듬었어요. 이쁘게 다듬고 그래요. 그럼 한번 다듬고 한번 더 길러볼게요. 일단 약간 그런 상태입니다. 아, 아, 뭐든 잘 어울린다는 또 이런 의견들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예. 근데 장발도 궁금하긴 해. 아니, 왜냐면 할, 내가 안 해, 진짜 평생을 안 해봤고 앞으로도 할 수 있을까? 지금 아니면 할 수 있을까야? 지금 아니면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나는 사실 여러분들 내 성격 알죠? 나 되게 도전하는 거 좋아하고 경험하는 거 좋아하고 시도하는 거 좋아, 좋아하는 거 알죠? 막 여러 가지 막. 그래서 아, 뭔가 지금 아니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뒷머리도 지금 꽤 많이 길렀어. 근데 뒷머리가 진짜 안 자란대 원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이쁘게 한번 잘 다듬으면서 해볼게요. 음. 지금 머리 괜찮네. 어. 가끔은 <laughs> 도전 안 해도 돼. 안 돼. 멈출 수 없어. 나의 도전 정신은 멈출 수 없어. Oh my eyes. Be careful your eyes. 네, 여러분들. 아, 밥 시켰는데 지금 밥 출발했대요. 하하하하. 오호호. 아, 맞아. 아까 댓글 중에 여러분 창섭이 나도 깜짝 놀래가지고 전화했어요. 바로 전화해가지고 보자마자 야, 창섭아 무슨 일이야? 아유, <laughs> 아, 형 괜찮아. 어, 네. 네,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말라고 창섭이가, 예, 괜찮, 괜찮다고 금방 그래도 이제 금방 좋아질 거라고 <clears throat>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유, 다행이다. 네, 그랬죠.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이 진짜 최고예요. 건강이 최고야. 성재도 춥게 입었다고? 음. 안아주러 가야 되나? 네. 맞아. 건강이 제일이야. 현식이는 살 빠졌어? 현식이 아마 지금 약간 살 딱 빼는 기간이지 않을까? 음, 살 빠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도 안아줘. 그럼 춥게 입어. 안아주러 갈게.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춥게 입으면 안 돼. 춥게 입지 마. 창섭이 성대모사 한 번 더 해주세요. 야, 창섭 무슨 일이야? 아, 형, 아, 형. 아이, 괜찮아. 너무 안 똑같네.
음. 아, 여러분들 무슨 일이십니까? 아, 무슨 벗, 옷을 다 벗는다뇨. 잠옷 입고 나간다뇨. 안 돼요. 여며, 패딩, 오리털 카파, 오리, 오리털 패딩으로 꽁꽁 싸매. 안 돼. 감기 걸려, 감기 걸려. 추워. 예. 어. 잠시만요. 빰빰빠라바라밤 빰빰 빰빰 빰빰빠라바라밤 빰빰 빰빰 빰빰빠라바라밤. 후다닥 후다닥. 나는 지금 나는 지금 배를 누르 나는 지금 문을 열려 후다닥. 그리고 왔어 나의 후라이드 닭. 그리고 달려나가 따다닥. 후라이드 닭 시켰습니다. 근데 열어 근데 막상 열어보니 후라이드 닭 그리고 양념 닭. 네. 다시 반반을 시켰습니다. 네. 후라이드 양념 반반. 네. 아, 네. 저는 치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어? 일본에서도 영화가 시작돼 진짜? BTOB 콘서트 그 영화 맞아. 해외에서 막 하잖아요. 와. 재밌게 봐요. 타노 타노 타노시 타노신 타노신데 쿠다사이. 치킨이야 멜로디야. 뭐 그게 무슨 질문이야? 그게 무슨 질문? 질문이 왜 그래요? 당연히 <laughs> 당연히 멜로디지. <laughs> 어, 나 조금 잠깐 치킨 식어. 치킨 식어. 잠깐만 여러분들. 네. 치킨 식습니다. 저는 오늘 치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사실 잠깐 놀러 온 거라서요. 네. <laughs> 아, 망설인 거 아니야. 장난, 장난, 조크. 조크.
어, 어유 부산콘에 제자가 간단다. 아유, 우리, 아우, 우리 또 고삼 때, <laughs> 우리 고삼 또 담임 선생님께서, 아우, 매번 이렇게 라이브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제가 영광입니다. 우리. <laughs> 아, 참 부끄럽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네. 아, 부산 콘서트, 그 부산 페스티벌 열심히 하겠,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음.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 어, 치킨 식기 전에, 네네. 어, <clears throat> 치킨 식기 전에, 네, 치킨 먹으러 가겠고요. 네, 여러분들 또 올게요. 네. 또 올게요. 네. 탑팬인데 콘서트 가고 싶어요. 언젠간 갈게요. 어, 지금 제가 지금, 에? 봤어요? 약속해요. 말로만 그러는 거 아니죠? 약속. 네. 네. 깨물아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럼 마무리로 깨물아트 한 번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안 나와? 잠깐만. 아니야. 아, 이거 얘기 많더라. 나중에 띄어쓰기 중요성 영상 찍어, 찍어주세요. 이거 얘기 많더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갈게. 나 치킨 먹을 거야. 우리 여러분들도 밥 안 먹은 사람 밥 먹고, 밥 먹은 사람들 또 잘 쉬고, 또 지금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는 분들 열심히 일하고, 화이팅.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서, 선생님, 저 가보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네. 안녕.